유명 브랜드 테니스공의 펠트는 티티아이라는 미국 기업이 생산합니다. 티티아이에서 생산한 펠트를 각 제조 공장에 납품해서 그 공을 완성시키는 구조입니다. 원가에서 가장 큰 부분이 펠트이고 이 공의 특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자재입니다. 퍼펙트볼은 육 년 동안 꾸준히 티티아이 펠트를 사용한 브랜드입니다. 어, 이 점을 인정받아서 저희가 한국인 최초로 태국 티티아이 제조 공장에 초청받게 되었습니다.
최고 확장 중이니
티티아이는 미국 기업이지만 생산 공장은 태국에도 있습니다. 방콕에서 차로 한 시간 정도 이동해갖고 네, 그 티티아이에 도착했습니다.
음.
처음 안내받은 내용은 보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. 어, 티티아이가 전 세계 브랜드 공 펠트의 팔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독점 기업이거든요. 그 스파이들이 이런 공장 노하우를 노리고 있다고. 예, 그래서 공장 촬영을 허락받지는 못했습니다. 저는 팩토리 매니저와 동행해서 양모와 그 합성 섬유가 믹싱되고 그 염색을 거-, 거쳐서 펠트 완제품이 생산되는 과정을 견학했습니다. 아, 정말 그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어, 게다가 가연스포츠는 뭐 티티아이 공장에서 그 니들 펠트하고 이렇게 woven 펠트의 생산 과정을 브리핑받은, 어, 최초 한국인 영광도 얻었습니다. 저희가 견학 과정 중에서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은 이 만들어진 그 롤 펠트를 뭐 백 퍼센트 전수 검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공장 팩토리 매니저가 자기들이 만든 펠트 롤은 분량이 제로라고 자신하더라고요. 예, 견학을 마치고 회의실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티티아이 측에서 그 퍼펙트 브랜드에 대해서 흥미로워했습니다. 예, 보통 글로벌 브랜드에서 공을 만들어 갖고 각 국가별로 분배하는 게 어떤 기본인데 저희 퍼펙트는 한국에서만 사용하고 있고 이게 무척 저렴하게 팔고 있다고 하니까 좀 신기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코로나 과정을 겪으면서 티티아이 펠트 가격이 오른 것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. 티티아이 펠트가 한 삼 퍼센트 정도 가격 인상이 있었는데 아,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좀 막 침을 튀기면서 말했던 게, 야, 티티아이는 펠트 가격 삼 퍼센트 올렸지만 한국에서는 브랜드 테니스 공 가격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 막 그렇게 얘기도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예, 그리고 그 새로운 펠트 모델이 나왔고 이게 이거 저희 퍼펙트에 적용하는 게 어떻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조금 고민됩니다. 예, 저희가 그 전제 그 다른 브랜드 챔피언십 그 그 테니스볼하고 똑같은 펠트 사용을 좀 고집하고 있는데 아, 저희가 그 신모델을 쓴다고 그 시장에서 저희 인정받을 수가 있을까? 그래서 일단 좀 결정을 미뤄야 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티티아이가 신축 중인, 신축 중인 확장하고 있는 그 시설 둘러보고 느낀 게, 아, 이 기업이 앞으로도 세계의 테니스공 펠트 산업을 지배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, 가연스포츠 저희 퍼펙트볼은 티티아이랑 잘 협조해갖고 어, 세계 최고 테니스공, 하지만 제일 중요한 세계 최저 가격 예, 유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